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어, 밀양입니다. 이 산소는 전 박근혜 대통령 그 시절 때 양승태 대법원장 어, 그분의 여기 산소로서, 그분의 선조 산소로서 부모님 산소라고를 동네 분한테 물어본 이야기를 하는데, 정확하게 여기는 이 상석도 없고 지금 그러니까 음, 정확하게를 지금 현재 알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이제 일단은 요 산소라고를 이야기만 듣고 지금 현재 올라왔었는데, 어, 요 지금 산소를 보니까 요 쌍열이 지금 두 개가 정확하게를 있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 자를 제한 거치를 이렇게 정확하게를 어, 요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이런 자리는 어떻게를 누가 요 자리를 요 잡아신는가 그거는 모르겠는데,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, 그러면 이 기운을 읽고 이런 자리를 쓴 것인지는 알 수는 없으나, 아, 아마 우연의 일치가 아닌가를 싶습니다. 물론 이제 우리 산에는 쌍일 같으면은 어, 두 번을 모셔야 될 것이고, 단일 같으면 한 분의 합장을 갖다 해야 될 것이며, 이런 자리는 합장은 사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. 정확한 구격과 정확한 간격을 어, 요렇게 지금 현재 두 개의 지금 혈이 있는데, 혹시 어, 양승태 대법원장의 부모님 산소 아니더라도 이런 자리는 여러분들께서도 좀 보기도 힘들 것이고, 어, 아마 그 좀 많은 공부가 아마 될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. 우선에 여기를 봤을 때는 요 뒤에 지금 현재 골이 지금 많이 있고 이래 가지고 자리는 아닌 것이를 보입니다. 옆에 보면 땅이라든지 이런 데 봤을 때도 상당하게 섭이 많이 있어 갖고 이끼들이 많이 지금 현재 자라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여기는 정확하게를 한번 음, 쌍엘이 두 가지가 해를 구격도 같고 넓이도 같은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일단은 한번 검증을 해보면은 요 안에 표시해놓은 요 안에는 들어가면은 어, 명당을 감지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제 아내가 반응을 할 것이고, 어, 요 밖에는 반응을 하지를 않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그 어느 분들이 확시, 확실한 말씀이 이 명당을 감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요 사람이 천년에 한 번 태어날 동 말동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, 어, 가지각색을 또 말씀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지금은 어디를 가더라도 명당 자리는 정확하게 이런 걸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명당은, 어, 평지에서 뭐 명당 기운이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 어드랑 돌, 돌이 많은 곳이라든지 또, 어, 한, 한 발, 잠깐 바꿔, 그, 어, 돌이 많은 곳이라든지 또, 어, 바위 끝이라든지 이런 데도 명당 기운이 올라옵니다. 그거는 땅 속에서 수천 킬로미터에서 올라오고 또 이 기운이 하늘 끝까지를 올라가기 때문에 어느 장소와 상관없이, 어, 또 특히 바다 속에라든지 이런 데도 기가 올라옵니다. 근데 여기 보면 전체적으로 봐서는 기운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으며, 일단은 우리 양승태 대법, 전, 대법원 전, 대법원장께서 지금 법에 지금 현재 심판을 받고 계시는데 구속됐다가 지금 현재 풀리 오셔갖고, 어, 지금 대법원에서 아마 그 최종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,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산소로 봤을 때는 상당하게 기운이 지금 이제 살아나고 있으며, 그러니까 아마 명예회복 또 그리고, 어, 요 만일에 양승태 부모 자리든 조부모 자리에 있을 경우에, 어, 명예회복, 그리고 또 아마 그 법원에서도 좋은 아마 판결이 있을 거라고 지금 보입니다. 그 이유는 내년에 또 지금부터 양기운이 들어와 가지고 상당하게, 어, 기가 있는 요 산소들은 후손한테 굉장하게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양기운이 들어오고 또 요 산소하고 힘을 합했을 경우에는, 음, 좋은 결과가 있고 명예회복도 충분하게 가능할 거라고 저 나름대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저 앞에는 보이는 것은 밀양 고속도로가 지금 현재 요 보이며, 어, 오늘은 요 밀양에 한번 양승태 하, 부모님 자리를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나 정확하게는, 어, 좀 표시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. 여기서 하여튼 양승태 요 부모님 자리라고 동네 분한테 말씀 듣고 올라온 자리를 한번 촬영해 봤으니 참고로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런 정말로 쌍혈 두 개가 이렇게 딱, 어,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정확한 요 쌍혈이 있는 것을 갖다가 우리 저희 오기 명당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지 어느 사이트든지 이런 걸 참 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참고를 하셔가지고 공부가 많이 되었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